우리는 자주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나한테만 이게 없을까? 나는 왜 저 사람처럼 풍족하지 못할까? 왜 나는 모자라고 부족하기만 할까? 누군가는 돈이 없어서 괴롭고, 누군가는 외모 때문에 자신이 없고, 누군가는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으로 평생을 고단하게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모두가 하나쯤은 결핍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결핍은 사람마다 형태가 다르고 무게도 다르지만 결국 모두가 겪는 삶의 한 부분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결핍은 우리를 외롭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세상과 단절된 듯한 느낌을 안겨줍니다. 그로 인해 자신을 작게 여기고 남과 비교하며 더욱 상처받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런 마음을 본래의 모습으로 받아들이라고 하셨습니다. 결핍을 숨기거나 부정하지 말고 그 결핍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결핍은 우리의 약점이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 성장할 수 있는 씨앗이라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결핍을 마주할 때 그것이 나를 힘들게 하는 원인임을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결핍 속에서 나를 다독이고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어가는 수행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평화를 찾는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핍은 단순한 부족함이 아니라 내면의 지혜와 자비를 꽃피우는 기회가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 길을 밝혀줍니다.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속에서 자유로워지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그 결핍은 때때로 비교와 열등감으로 번지고 자책과 분노, 불안으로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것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먼저 살피라. 우리는 결핍 때문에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결핍을 바라보는 마음의 습관 때문에 괴로운 것입니다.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고 갖지 못한 것에만 집중하고 이미 가진 것은 하찮게 여기고 그렇게 자신을 스스로 괴롭히는 마음의 흐름이 괴로움의 진짜 원인입니다. 그 마음의 흐름은 아주 익숙하고도 은밀해서 우리는 그것이 괴로움의 씨앗이라는 사실조차 눈치채지 못합니다. 결핍은 단지 현실의 조건일 뿐인데 마음은 그것을 자꾸 나는 부족한 사람이라는 자기 정체성으로 확장시킵니다. 처음엔 단순히 나는 저걸 갖고 싶다는 생각이었지만 곧 나는 저 사람보다 못하다로 바뀌고 나중에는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다라는 믿음까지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생각은 마음을 점점 움츠리게 만들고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힘을 빼앗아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마음이 맑으면 그 말과 행위도 맑아지고 그 맑은 삶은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결핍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결핍을 바라보는 시선의 흐림, 마음의 왜곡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결핍을 없애려는 싸움이 아니라 그 결핍과 함께 존재하는 이 순간을 선명하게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그렇게 마음의 시선이 바뀌면 결핍은 더 이상 우리를 무너뜨리는 짐이 아니라 자신을 돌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라는 질문 속에는 사실 나는 나를 더 잘 돌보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괴로움의 원인을 바깥에서 찾는 대신 그 괴로움을 지켜보는 내 마음 안으로 시선을 돌릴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순간부터 서서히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를 통해 괴로움의 본질을 알려주셨습니다. 첫째, 이 세상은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다. 고성제. 둘째, 그 괴로움에는 원인이 있다. 집성제. 셋째, 그 괴로움은 없앨 수 있다. 멸성제. 넷째, 괴로움을 없애는 길이 있다. 도성제. 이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바로 집성제, 즉 괴로움의 원인입니다. 부처님은 괴로움의 뿌리를 탐진치라 하셨습니다. 갖고 싶은 것을 가지려는 탐욕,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 생기는 분노, 그리고 삶의 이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음. 결핍은 그 자체로 괴로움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왜 나는 이것이 없지 하고 스스로 자책하고 남들은 저렇게 잘 사는데 하고 비교하고 앞으로도 나는 가질 수 없을 거야 하고 절망하는 그 마음의 집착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 집착은 끊임없이 생각을 부풀리고 그 생각은 다시 감정을 자극합니다. 결국 없는 것은 여전히 없지만 마음은 그것을 수십 배, 수백 배의 고통으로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마음이 만들어낸 허상이 현실보다 더 무겁게 우리를 짓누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갖고 싶은 것을 붙잡고 잃기 싫은 것을 움켜쥐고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우리 삶을 불안하게 만들고 결핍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게 합니다. 그렇기에 결핍을 없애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결핍을 둘러싼 집착의 끈을 조금씩 놓는 것입니다. 그 끈을 손에서 놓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한 발짝 물러나 스스로를 괴롭히던 감정과 생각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결핍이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결핍을 괴로움으로 확대시키는 마음만 다스릴 수 있다면 우리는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고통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 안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갖지 못한 것에 괴로워 말고 이미 가진 것을 잃지 않도록 하라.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살아 숨쉬는 이 순간 밥을 먹고 하늘을 보고 따뜻한 사랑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부족함 속에서도 존재하는 충분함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걸 잘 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없는 것에만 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부처님의 또 다른 가르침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 무상과 무아의 지혜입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모든 것은 실체가 없습니다. 지금 내가 괴로워하는 이 결핍도 사실은 하나의 생각, 감정, 조건에 불과할 뿐입니다. 결핍이란 것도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잠시 마음에 머물렀다가 흘러가는 현상일 뿐입니다. 오늘의 결핍이 내일은 사라질 수도 있고 지금은 괴로워 보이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아무렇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감정과 생각은 무상하고 그 감정에 붙잡히지 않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도 예외가 아니며 지금 이 순간 느끼는 괴로움이나 결핍 역시 영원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사실을 깨닫고 삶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가르치셨습니다. 무아의 진리는 나라고 여겨지는 존재가 고정된 실체가 아님을 뜻합니다. 나라고 여기는 모든 생각, 감정, 기억, 신체는 끊임없이 변하며 서로 의존해 존재할 뿐입니다. 그래서 나라는 존재 역시 고정된 실체가 아니기에 결핍 또한 영원히 나를 괴롭히는 어떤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면 결핍에 대한 집착이 자연스레 줄어듭니다. 이것이 없어도 나는 변하지 않는다는 깊은 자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 자각이 바로 자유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의 괴로움도 지나갈 것이다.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마음의 집착을 내려놓아라. 이것이 진정한 평화와 해탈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결핍에 머무르지 않고 그 너머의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당신의 길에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언제나 함께하길 바랍니다. 반야심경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형체가 있는 모든 것은 공, 즉 비어있음을 아는 것이며 공 또한 곧 형체를 지닙니다. 당신이 느끼는 결핍도 사실은 공한 것입니다. 비어있고 변화하며 본래 고정된 실체가 없는 것. 그래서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조금 멀리서 바라볼 수 있게 되면 결핍은 더 이상 당신을 괴롭히는 괴물이 되지 못합니다. 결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를 깎아내리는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만나게 해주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했기에 나는 더 깊이 내 안을 돌아보게 되고 누군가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배우게 되며 세상을 향해 조금 더 부드러운 눈빛을 보내게 됩니다. 결핍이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결핍 덕분에 나는 조금 더 사람답게 깨어있게 됩니다. 완전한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보다 무언가 모자라고 부족할 때 우리는 더 쉽게 겸손해지고 더 깊이 고개를 숙이며 비로소 연민이라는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에 이르기 전 왕자로서 모든 것을 가졌던 삶을 버리고 거친 숲속에서 고행을 하셨습니다. 그 결핍과 고통의 시간은 괴로움이 아니라 참된 나를 만나는 여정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결핍은 나를 억누르는 실패가 아니라 깊은 생의 질문을 던지게 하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수행의 문턱입니다. 그 결핍이 없다면 우리는 어쩌면 평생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외적인 성취만을 따라가며 살아갔을지도 모릅니다. 결핍은 삶이 우리에게 건네는 조용한 메시지입니다. 너는 지금 내 마음을 들여다볼 때야. 너는 지금 진짜로 중요한 것을 바라볼 때야. 그래서 결핍은 괴로움이 아니라 어쩌면 가장 다정한 가르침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부족함 속에는 이미 커다란 자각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결핍은 깨달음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크고 작은 구멍을 하나씩 안고 살아갑니다. 중요한 건 그 구멍을 감추고 남들과 비교하며 괴로워할 것이 아니라 그 구멍을 통해 빛이 들어오도록 내 마음을 열어두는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괴로워하는 그 결핍도 언젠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더 넓은 연민의 눈을 갖게 만들며 더 깊은 수행의 길로 이끄는 자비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대로의 삶에서 벗어나려 애쓰지 말고 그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바라보는 그 순간 괴로움은 작아지고 지혜는 자란다. 지금의 결핍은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깨어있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는 중요한 수행의 기회입니다. 당신이 결핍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을 때 그 순간부터 삶은 더 이상 부족함의 연속이 아니라 자각의 연속이 됩니다. 매 순간 올라오는 비교와 자책의 감정을 이 또한 지나가는 것이구나 하고 바라보세요. 그것이 바로 마음을 다스리는 첫걸음입니다. 결핍을 채우려 하지 말고 그 결핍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를 물어보세요. 때로는 아무것도 바꾸지 않아도 마음 하나만 달라져도 세상은 전혀 다른 빛으로 다가옵니다. 그 빛은 결핍이 사라졌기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니라 결핍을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이 바뀌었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수행은 바깥의 조건을 쌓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이 삶 그대로를 껴안는 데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모든 괴로움은 깨달음의 문이 된다. 결핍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이미 그 문턱을 넘고 있는 중입니다. 결핍을 없애려는 싸움을 멈추고 그 결핍을 바라보는 마음을 훈련해 보세요. 비교가 올라올 때마다 이건 내 길이 아니다라고 중얼거려 보세요. 하루에 한 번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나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조금 느리더라도 괜찮아. 지금 여기 이 숨이 있는 한 괜찮아. 이 작은 자각이 당신 안의 결핍을 고요하게 만들 것입니다. 결국 결핍은 괴로움이 아니라 우리를 깨어나게 하는 부처님의 방편일지도 모릅니다. 결핍은 삶을 거스르는 장애물이 아니라 삶이 우리에게 건네는 또 다른 질문입니다. 그 질문 앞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잠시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무엇을 더 가져야 행복한가가 아니라 지금 이대로의 나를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어떻게 더 따뜻한 눈으로 나를 바라볼 수 있을까를 묻게 됩니다. 그 질문에 조용히 귀를 기울일 때 당신의 마음엔 고요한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결핍으로 가득 찼던 그 자리에 오히려 감사와 연민, 그리고 깨어있는 지혜가 피어나는 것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자비롭게 보라. 그것이 모든 자비의 시작이다. 당신의 결핍이 결국 당신을 더 진실한 존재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